아 이건 도저히 못 고치네 1년여전 천남 헤롤드와 함께 고쳤었던 새초미의 자전거 결국 며칠전 내부에 녹이 슬어서 완전히 박살나고 말았다 고치면 고칠 수 있지만 안전을 위해서 새 자전거를 사야되겠다 여기는 세부시티 안에서 좀 잘되는 상가단지인데 자전거 매장이 있습니다 부서진 새천미 자전거 대신해서 뭔가 탈만한 게 있을지 한번 보려고 잠깐 들렀습니다. 자전거가, 아, 너무 쿨이다 좋은 제품들은 아니네. 트라이시크처럼 생긴 게 없나? 가자, 이러다 나름 부자들 들리는 상가라서 괜찮은 자전거 있나 했는데. 시장에서 파는 거랑 똑같네. 싸구려들밖에 없네. 그냥 시장으로 한번 가서 그때 그 자전거 상점 한번 가 볼게요. 이거 이네요. 쉘드런 바이크. 어, 맞다 봐. 이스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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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라이시카트라이시카 오, 이 6 years o d 6 years old. She can r i t e Yes. 80,000. 80,000. 는0 0 0 0 80,000. 80,000. 80,000. 80,000. 80,000. 80,000. 80,000. 8 0 8 0 t s o 8 Yeah. Your child is six years old already. So uh. it's a bit b i g g e A b i g e smaller one. Very 아, big, speed of it. 3,800. A b i g g e size? Yeah. Uh, okay, that one. That's In that. That, uh. that one we already lost. Uh. The original price is 6,000. Uh. Now it's already 4,800. Uh. Uh. We already s a l e 아 콩차가 아, 아니야? 디오럽을 봐. 위치원이 is not broken well. I r o k e this one. Okay, this one? 오케이. 아. 됐어, can I see? 아, uh, yes. that one a l 뭐 이런 걸 사냐 하실 수도 있을 텐데 동생 젤까니가 있다 보니까 옆에 태우고 다니면 너무 웃길 것 같아요. 잘안 탈려 그러면 나중에 이거만 분리해 가지고 옆에다가 보조 바퀴 달아주면 또새초미가탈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뭐야, 뿌에드 체인지 디스원, something like p 아, 나이스 디스원 클린, 체인지 체인지. 의자가 너무 남자 남자 해가지고 여자 분위기 조금 들려고 헬로키키 의자로 바꿨어요 새 자전거 사갔는데 세초미가 이게 뭐냐고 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빠 욕심에 필리핀 트라이시카을 샀지만 내심 걱정되는 딸내미의 반응 해맑게 웃으면서 쨔간이 떼우고 잘 달려주면 너무나 행복할 것 같다 이야 사이드가 꽤 크네 세초이 다리가 저기 닿나? 새첨이한테 너무 크면은 새첨이랑작가이 태우고 제가 끌어야죠 뭐. 라이트라어깨라 벗겨라? 벗겨라? 벗겨새첨이라 벗겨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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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라 벗겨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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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

엄마 걸왜 자꾸 차는 거야? 쿠션도 있고 이게 그래도 50kg 정도는 버틸 거예요. 어른 한 명은 탈수 있을 겁니다. 새촘이잽간이 낑겨서 두명 애들은 두 명까지 앉을 수 있고 나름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. 다행히도 좋아하는 새첨이 <laughs> 예. 아이고 아이고 아이빨리빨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리리리리리리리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아이 잘 타네. 아이스있스아 됐다. 까니 까니 재밌어요? 아빠, we g 아? 소 some mini-bot g 이고 싶어? <laughs> 아이, 잘 달린다. 되게 빠르네, 이거. 잘 타네, 세첨이. 클까봐 걱정했는데. Because I practice my my s o 아, 그래요? 아. 거기서 자전거도 가르쳐줘, 스쿨에서? 응. 너무나 귀여운 세첨이 어제까니 자전거 하나에 아빠가 또 살살 녹는다 이 아빠 알았어 재밌어? 아빠! 이 괜찮아, i s 따라따라다 <laughs> 아빠! 아빠! 이야! <laughs> 아! yeah. 아 필리핀에서 만나볼 수 있는 한국에는 없는 특이한 자전거. <laughs> oh, you <would> you like? <laughs> 이 h 바이 바이 하 i k 이 I 이이이이 I work. I w o r 이 I w o 이 k I w o r 이 I w 이 r k I w o 이 k I work. I work. I w o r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한다. 아빠, like 아빠, like <laughs> 간다. 아빠 아빠 아이러. 아빠 아 어, 이거 부서지겠다. 어, 아빠 허크니까 그러니까 부서지겠다. 이거 딱딱 소리 난다. <laughs> 아빠 엄마, 아빠 이거 사부스럽네 알았어. 에이!